후! 숨 참고 한강 다입. 후! 난 대학 시절 묵찌빠를 전공했단 사실. 네 놈을 이겨 눈물 콧물 쏙 다 빼지마. 난 유학 시절 묵찌빠를 전공했단 사실. 네 놈을 이겨 가문의 이름 높이리. 선배, 마라탕 사주세요. 선배, 그럼 탕후루도? 그럼 제가 선배 맘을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르르르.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하루 종일 그냥 그 눈 뜨고 눈 떴을 때부터 눈 감기 전까지 그냥 계속 계속 쇼츠만 봐. 쇼츠와 밈에 지배당한 도파민 중독자 담유이. 쇼츠 계속 보면 알츠하이머 온다고요? 알츠하이머 영화 있잖아. 넷플릭스에서 봤어. 나 요즘 넷플릭스 많이 봐. 기생수 더 그레이도 봤어.
근데 알츠하이머가 아니라 오펜하이머 아닌가요?
아. <laughs> 너무 떳떳하게 틀려서 진짜 있는 줄 알았다고요? <laughs> 너무 자신만만했나? <clears throat> 너무 자신만만했나요? 19세 유이 삐모. 뭐 있죠? 유이 삐모.